카즈하 E랑 E 중에 보통 E만 쓰시나요? 대문자 E가 차징 E구나. 둘 다 써요. 짧은 터치랑 길게 터치를 주로 뭘 쓰냐. 상황에 따라서 길게 쓸 때도 있고 상황에 따라 가지고 짧은 거 쓸 때도 있어요. 근데 차이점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짧은 터치 시 쿨이 짧아요. 저는 지금 별자리가 뚫려가지고 쿨이 오 초로 나왔는데 육 초죠. 길게 터치.
자유롭게
쿨이 더 길죠. 일단 쿨 차이는 당연히 아실 겁니다. 육 초, 구 초. 짧은 거는 전투 중에 빠르게 수행을 하고 들어갈 수 있어요.
일어나라.
금방이죠. 근데 긴 거 보실래요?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약 일 초 정도 시간을 더 먹죠. 그럼 이게 또 무슨 차이를 만드냐면요. 일단 콤보 사이클 시간이 길어져요. 행추랑 야랑 같은, 그 다음 피슬 같은 토마 같은 애들 달고 있으면 평타를 칠 때마다 행추에 물이 더 떨어지잖아. 그러면 그 시간 동안 평타를 더 쳐야 되는데 이만큼 공백이 생기는 거예요.
바람과 함께.
근데 짧게 하게 되면은 또 금방 연결할 수 있죠.
앗?
그래서 요거 시간 차이가 좀 생겨요. 맨날 배경에 쓸 때 뭐 행추 궁 한 번 더 떨어뜨리기 위해서 무조건 길게 터치를 안 쓰고 짧은 터치를 쓴다 그런 건 없거든요. 왜냐면 길게 터치의 이점이 몹을 더 확실하게 끌어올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쓰는 거라 사실 뭐 그 궁 한 개 살짝 조금 늦게 떨어진다고 뭐 큰 차이가 나진 않아. 오히려 그걸 포기하더라도 긴 터치를 한단 말이야. 근데 나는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게 콤보 사이클이거든요. 원충이랑 콤보 사이클 이 두 가지를 봅니다.
카미사토요.
예시입니다.
물의 영역.
얘가 지금 궁을 먼저 써가지고 이게 물확산을 시키잖아요. 그리고 얘들 등장해서
단죄의 이름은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나온 다음에 아야카 등장 전에 한 번 더 점프하고 이렇게 들어가잖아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원래 보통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첫 번째 이 스킬 썼을 때는 짧게 눌렀으니까 두 번째 다시 등장했을 때 이 차징을 쓸 수 있었던 건데 한 번 더 점프를 해서 몸몰이를 한 다음에 메인 딜러가 그 다음 포텐셜 뽑을 수 있게끔 깔아줄 수 있었는데 이걸 길게 누르잖아.
삼척의 추수. 바람과 함께.
저는 지금 일단 돌아가요. 왜냐면 내가 일 초월이기 때문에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이게 지금 시간이 안 돌아와요. 이때 바로 점프를 해야 되는데 명함이면 이게 시간이 안 돌아오거든요. 그러면 좀 기다렸다가 점프를 해야 되잖아. 첫 번째 점프에는 그냥 무조건 짧게, 두 번째 메인 딜러 등장 전에는 길게. 왜냐면 한 콤보 사이클 이 스킬을 두 번 써야 되니까.
일어나라.
두 번을 써야 원충도 쉽게 할 수 있고, 두 번을 써야 얘가 처음 못 몰아오면서 확실하게 애들을 갈아놓고 한 번 더 모아서 또 갈아 넣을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서브 딜러도 스킬 쓰고 있는 동안 갈려 들어가야 돼, 그동안도. 그래서 한 사이클에 두 번 명함만으로. 근데 이게 내가 만약에 별자리를 뚫잖아. 별자리를 뚫으면 이 콤보 사이클 크게 지키지 않고도 바로 그냥 이큐를 할 수 있어요. 이런 장점이 생기는 거고, 두 번 쓰는 게 아니라 한 콤보 사이클에 세 번도 쓸 수 있는 거야. 세 번 쓴다는 얘기는 원충을 한 번 더 한다는 얘기고, 몬몰이 포텐셜을 한 번 더 갈아 넣을 수 있는 상황을 연출할 수 있다는 뜻이죠. 그래서 짧은 터치랑 길게 터치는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본인이 명함이 아니라 별자리를 뚫었잖아. 그러면 짧은 터치, 길게 터치 구분할 필요가 없어. 그냥 편하게 어, 이번에 몹을 좀 많이 몰아야겠다 그러면은 시작부터 그냥 이 차징을 눌러도 돼. 멀리 있을 수도 있어. 처음부터 배치가. 그러면 처음부터 길게 누르고 길게 누르고 스타트를 해도 부담이 안 가.
출발할 때가 됐어. 자유롭게.
왜냐면 다시 메인 딜러 등장 전에 별자리 뚫려있으니까 초기화가 되어 있으니까 바로 이 스킬 쓸 수 있거든.
낙엽이 안타깝도다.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요렇게. 요런 장점도 생겨. 그러니까 유동적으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진짜 확실하게 처음에 길게 터치하면은 명함은 두 번은 못 쓰니까는 추천 안 합니다. 무조건 짧은 터치로 시작을 하세요.